우촌티비 팔백팔십사 회 이순옥 시인의 달마 운다라는 시집을 보겠습니다. 구독은 무료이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이순옥 시인은 천구백팔십칠 년 시집 밤에 쓴 편지를 간행했고 이천십일 년 시문학, 천구백구십육 년 대구문학으로 등단했습니다. 시집에는 밤에 쓴 편지, 님과 함께 걷는 길, 사랑의 빛, 오월의 기도가 있고 단행본으로 김남조 씨의 카톨리시즘과 샤머니즘 이미지, 인물점으로 가장 작은 이들과 함께한 김병홍, 이천육 년 대구시 행정공무원으로 퇴임하고 이천십삼 년 계명대학교 대학원 문학박사로 졸업했습니다. 전 대구 가톨릭 문인 회장입니다. 달마 팔. 달마 날개 부러지고 발가락 휘어지고 가슴 깃털 다 뽑힌 상처투성이 암딸 한 마리 품에 안았다. 달마와 암탉이 교감을 한다. 암탉의 아픔을 달마가 느낀다. 달마 가슴에 중생의 아픈 눈물이 고인다. 달마의 큰 눈에서 떨어지는 눈물방울. 달마 운다. 중생들의 고통을 품에 안고 운다.